이거? 아씨. 아니 뭐. 아, 행복 철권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시작부터 이래. 아씨. 개망. 야, 문상호로도 가능합니다. 자, 차분하게 이겨봅시다. 차분하게. 아, 행복, 행복 철권 하러 왔는데, 씨. 뭐 차분하게 이기면 되지 뭐. 아, 뭐 카운터 내냐. 또리오. 와, 저기 나오냐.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카운터 나서 그래요. 내가, 내가 바락해 버렸어. 아씨, 행복배그 하고 왔는데 불행한 철권이 바로 되는데. 첫 판은 내주고, 원래 첫 판은 좀 지주고 하는 거지. 렌하이, 렌하이. 첫 판은 내주고 하는 거지. 첫 판은 내주고. 아씨, 배그 치킨 먹고 왔으면 안 만날 수도 있잖아. 아씨, 배그 치킨 먹고 올걸. 아, 치킨 먹고 올걸. 씨. 아이씨, 그 카구팔이 문제였네, 결국에. 그 카구팔이 문제였네. 자, 차분하게 해봅시다.
와, 뭐야. <laughs> 먼저 찔렀죠.
Round two.
어, perfect. 도전. 아니, 도, 도전하지 말. 그냥 해주세요. 몸 perfect 나오기가 뭐, 쉬, 그것도 무릎 상태 나, 나오기 어려운데. 그냥 해주세요. 그냥. 그냥 해야. 그냥 해도 할까 말까인데. 어, 상대가 뭐 정의하지 이런 거면 가능하긴데 상대 무릎 아이가 perfect가 가능하겠나? 내가 당하는 거면 몰라. 당하는 거면 내가 가능하겠는데. 야, 행진을 잘 치네. 아, 아씨. 패턴 실패. <laughs> 카운트 좋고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오우, 씨, 이걸 안 되나? 카운터 좋고요. 아하, 풀 수가 없지. <laughs> 아이, 카운터 당해. 어, 아파.
Final round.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어, 이게 안 맞냐? 아, 먼저 질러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파케스. 파케스.
K O.
자, 이제, 이제 다, 이제 다운로드 complete 했습니다. 이제 이기면 됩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이제 이기면 돼. 이제 다운로드 complete 했어요.
Round one. Fight.
야, 카운터야.
야, 좋구요. 다운로드 complete 했다니까. 이제 이기면 되는 거야. 그렇지, 뻔해. 얘봐, complete 했다니까. 뻔해, 뻔해. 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아, 이런 거, 이런 거 쓰면 안 되겠다. 어. 상대는 무노스다. 어. 자이언트 낚시 이런 거 안 걸리지. 이런 거, 이런 패턴 버리겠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이런, 이런 거 안 걸린다니까, 나는. 아, 씨, 아까. 자이언트 낚시 이런 거 하지 말자. 어차피 안 통하는 거. 허! 엠피셜 무릎 다운로드 complete다, 씨. 다 팔겠다. 다운로드 complete다, 씨. 아, 뭐야. 아, 씨.
Final round. Fight.
아이. 아, 씨.
Justo hoy que tenía que.
아, 그 콤보 실수를 하냐. 아, 나 미치겠네.
Get ready for the next.
무릎 이기면 오백 개 갑니다. 죄송한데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이 판 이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콤보 실수를 했네. 그, 포울님이 이겼는데. 아, 로아이요.
엠비씨 예능철권님 뼈다귀 해장국 한 그릇 감삼당.
아, 얘는 철권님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존나 짜증나네. 아, 나 존나 짜증나네.
풍년 무무스를
이거 완전 공짜인데, 무릎. 아이, 죄송해. 음, 음. 아, 이 판, 아, 존나 짜증나네. 씨, 포 올렸으면 되는데. 아, 로아이 포 올렸으면 되는데, 그걸 육육알케이 써버리냐. 아,
Round one. Fight.
아, 존나, 아, 존나 억울해. 존나 약하네.
Round two.
감사합니다, 예능 철권이.
Fight.
아, 아쉽네요.
Round three. Fight.
빠직! 괜찮아, 괜찮아.
K O.
아, 이걸로 콤보 삑낸 것 같은데. 아, 씨.
Fight.
와, 저 들어가도 많이 맞네. 어, 아! 아, 똑당해.
아, 똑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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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땅해.
Final round. Fight.
아, 이 똑땅해. 아하. 아씨, 존나 아쉽네.
Justo hoy que tenía que confesar.
아, 이 판 좀 졌다. 아, 남자답게 진 건 패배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이 판은 졌다. 아, 오랜만에 졌네, 무릎한테.
New challenger.
근데 이번에 트위치가 왜 이리 시청자가 갑자기 많아지지?
Get ready for
<laughs> 배그, 배그 할 때, 배그 하다가 철권한 지 이제 십 분 됐나? <laughs> 백 명이 있네. 저 그냥 배그하러 갈래요. 저 그냥 배그 하겠습니다. 누가 배그 미션 좀 주세요. 그냥 배그 할래? 그냥 아까 그냥 치킨이나 먹을래, 그냥. 배그 하러 갈래. 철권 족가라 해라, 씨. 안 해, 철권, 씨. 아, 그냥 배그나 할래, 그냥. 아, 나, 나 배그나 할래. 배그 할 때는 이렇게, 씨, 두렵진 않았어. 뭐야, 다승단이야.
round one.
이번에 막아낸다.
Fight.
어, 안 나가냐? 히히히히. 뿌뿌! 아닙니다. 이거 잡고 배그하러 가야지. 안 돼! 어, 야, 왜 들게 안 되냐? 아, 좋구요.
K O.
차분하게 차분하게. 정화조 투입한다고.
Round two. Fight.
내가 바로 청정수인데. 천린이 울어양. 뭐야, 이거? 이런 거 안 통합니다. 와, 뭐야, 저거.
Round three. Fight.
오늘따라 하단을 많이 쓰는데. 아, 오늘따라 왜 안 되냐, 아, 지금. 야, 오늘따라 왜 이래 하단을 많이 쓰냐. 아, 똑같은 거에 똑같이 당하냐.
Round four. Fight.
어, 어그로 냅다 그냥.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지. 계속 얘기하면 조지면 되지. 어, 오늘따라 왜, 어, 야, 무릎 대리, 대리야, 이가. 이거 원래 무릎 플레이 아닌데. 야, 무릎 대리하는 거 아이가? 근데 대리할 사람이 없네. <laughs> 야, 이 무릎 대리인 것 같은데. 무릎 플레이가 아닌데. 아이, 게임 못 갔네, 진짜, 씨. 야, 무릎 대리 아이가? 타노스가 대리하나?